조희대 대법원장을 민주당 정권이 숙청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요. 아주 노골적으로요. 얼마 전에 대법원장이 최은순 씨 관계자인 김충식 씨를 만났었다라는 듣기만 해도 허접한 가짜뉴스로 망신당하고도 오늘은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대법관 다섯 명을 증인으로 불러서 청문회를 한다고 합니다. 아, 이런 나라 보셨습니까? 그만큼 이재명 정권, 민주당 정권은 절박한 겁니다. 헌법 팔십사 조의 이슈는 살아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도 기존에 진행된 재판은 계속된다라는 판단이 제가 말씀드린 헌법 팔십사 조의 해석인데, 이미 지난 오월에 이재명 선거법 사건을 대법원이 파기환송을 했잖아요. 그 결정 자체는, 그 내재된 함의는 현직 대통령에게도 계속 재판은 진행된다는 해석을 전제로 한 거예요. 그 결정된 미래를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어떻게든 막아야 이 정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해하셨죠? 사실 지금 이 하급심 법원에서 이 재판을 사실상 진행하지 않고 있지만 이건 중단을 하겠다는 어떤 확정적인 결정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다음 기일을 잡고 있지 않은 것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재판부가 마음을 바꿔서 다음 주에 이재명 선거법 재판을 재개한다, 이렇게 되면 바로 재판이 재개되는 것이고, 그럼 결국 대법원이 판단한 유죄 취지대로 유죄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대통령이 당선 무효가 되고 이 정권이 중단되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재명 민주당 정권은 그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두고 있는 거예요. 당초에는 면소법, 법 자체를 바꿔서 어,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면소한다, 뭐 이런 법을 만들려고 시도했잖아요. 그런데 그걸 중단했죠. 중단한 이유는 그겁니다. 그 법을 만들게 되면 그 법 자체에 대한 위헌 심판의 장이 열리게 돼요. 그러니까 그 위헌 심판의 장을 통해서 그 위헌이 결정되면 역시 똑같은 결, 결론이 나게 되는 거죠. 그것보다는 차라리 지금처럼 권력으로 법원을 겁박해서 새로운 기일을 못 잡게 하는 방식이 그나마 더 효율적인 방법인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법원에서 아니 이거는 도저히 우리 법에 맞지 않다는 판사가 나오고 재판을 재개하고 날짜를 지정해버리면 그걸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굉장한 공포가 민주당 정권과 이재명 정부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잘 안 듣는 대법원장을 어떻게든 숙청하려고 하고, 대법관을 몇십 명 늘려가지고 자기 사람 채우려고 하고, 어떻게든 간에 법원을 굴종시키려고 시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잘 되겠습니까? 거기 더 나아가가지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 등을 통해서 뭐 검찰에 이재명 사건에 대해서 공소 취소를 시키려는 시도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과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실제로 그 공소 취소를 하게 검찰을 압박해서 시킨다면 그걸 들을 검사가 있지도 않겠지만 그걸 들어주는 검사까지 모두 포함해서 나중에 반드시 중형으로 사법 처리되게 될 거예요. 직권남용이잖아요. 이렇게 자기 재판 막으려고 사법부의 수장을 숙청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탄핵 사유가 맞습니다.